그러면 말이지 실제에서 말이에요. 유심도 아니고 유물도 아니면 물질도 아니고 정신도 아니다. 정신도 아니고 그럼 물질도 아니고 정신도 아니고 그걸 부정하면 말이지 아주 부정한 것이 아니고 도려에만 되면 낮에 가서는 서로서로 융합해 통한다 이래 됐으니 말이요. 이게 유심적으로도 증명이 돼야 되고 에, 유물적으로도 증명이 돼야 되지 말이요. 증명이 안 되면 또 곤란한 기등 어, 또 모순이 생기된단 말이요. 생기게 되는데 거기에 대해서 요새 이제 그 생물학에서도 많이 연구를 했는데 제일 첫째 만들면 사람의 육체라든지 예, 식물 같은 거 이걸 갖고 이제 먼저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의 육체라든가 이 동식물의 전체가 아주 극미세한 세포로 조직이 되어 있는데 전체가 말이요. 세포로 조직이 되어 있는데 다시 자꾸 연구해 보면 말이에요. 어찌 나가냐 하면은 동물의 세포나 식물의 세포는 세포가 똑같습니다. 세포가 똑같아요. 그건 요 학계 증명한 것이니까. 그게 동물과 다르고 식물이 다르다 안 하다 말이야. 동물과 식물은 세포가 똑같은데 말이야. 같은데 또 근래 와서 무엇이 이제 발견되었냐 말이야. 각 세포, 각 세포 가운데 핵산이라는 게 있어요. 핵산. 핵산이란 인데 그 식물의 세포든지 동물의 세포든지 다 핵산이란 다 가지고 있어요. 디엔에이를 가는 건데, 약자를 해서 디엔에이를 가는 건데 핵산이란 걸 가지고 있는데 그 핵산이란 것은 무엇이냐면은 말이야. 순전한 정신적인 역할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어요. 어? 모든 것을 기억하고 모든 것을 갖다가 기억하는 동시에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는다고 말이야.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고 그러고 이것이 자동적으로 말이야. 서로서로 연락을 해가지고 모든 명령을 갖다가 하고 말이지. 모든 걸 지배를 하고 말이야. 이것은 무슨 저게 에, 신경계통이 아닙니다. 신경계통이 아니고 말이야. 신경계통으로 된 것이 아니고 각 개개 말하자면은 음, 세포 가운데 그 핵이랑 세포 핵이랑 있는데 세포 핵 가운데 그 핵산이랑 있는데 그것은 어쩐지 실제에서 기억력과 말이야 활동력을 가진 말이야. 가진 정신체라는 거. 이것이 완전히 판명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인 생물학자도 좀 깊이 들어간 사람은 말이야, 예, 아직 저 안에 음, 그 바구나 말이지 광물 같은 거 이런 거는 모르지만은 식물과 동물의 말이지 세포는 전체 다가 말이지 식물도 완전히 이 정신작용을 가진 말이야. 그런 세포로 전직되어 조직되어 있다는 거. 그래서 그 물체가 말이야 물체가 순전히 정신 자체를 갖다 정신확충을 떠난 말이야 물체가 아니라는 거. 이것은 다 지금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실제 쓴 그 물심이 둘이 아니라는 것, 정신과 물체가 둘이 아니라는 것이 이제 지금 자꾸 자꾸 판매되어 나오는데, 판매되어 나오는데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 말이야. 저 바우나 쇠나 말이지. 이런 것은 말이지. 가만히 있으니, 예? 그건 어찌 되는, 그건 뭐 결국만 되면 거기서 세포가 있고 말이지. 그게 무슨 살았다 갈 수 있나 어쩌냐 말이야. 그게 식물이라든가 식물 같은 건 동물하고 달라도 말이지. 그건 생장을 하고 이래서 살았다 볼 수 있지만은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세포가 있고 거기서 따라서 어, 핵산이 있어 말이야. 정신활동 한다고 볼 수 있지만은 말이야. 볼 수 있지만은, 그런 저 광물은 어쩌겠고, 광물은 전부 막 아주 그 죽은 무생물 아이가. 근데 무생물 아이는 혹도 이제 말할 수 있는데, 그것이 만약 아주 운동을 하지 않냐고 말이야. 활동을 하지 않는다 하면 그건 요새 현대인이 아닙니다. 현대인이 아니라고 말이야. 왜 그러냐 하면은 내가 장 여러분 얘기하는 그 소리자 물체 근본 질, 질량입니다. 소리자. 소리자라는 것은 뭐냐. 전체가 다 말이지. 근본적으로 스핀랑을 다 가지고 있어요. 스핀. 스핀랑을 다 가지고 있는데, 스핀이라는 것은 말이야. 무슨 입자가 말이야. 어떤 입자든지 간에 말이야. 전부가 다 타원내로 활동, 운동을 전부 다 하고 있어요. 운동을 전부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볼 수 없으니까 저기 움직이지 않았겠지만은 말이에요. 움직이지 않았겠지만은, 어, 전체가 말이에요. 바우든지 무슨 그 쇠뭉티든지 무엇이니 간에 말이에요. 가만히 있는 건 하나도 없어요. 전체가 다 운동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가 말이야. 활동을 하고 있어서 실제에서 말이야. 어떤 광물이고 말이야. 어떤 무상, 어, 어, 저게 물이든지 간에 말이지. 전부 다 어, 활동을 하고 있고 전부 다 살아가 있지 말이지. 살아가 있지. 죽어가 있는 건 하나도 없다는 거. 활동 안 한다는 하나도 없다는 거. 이건 다, 아, 그 물리학 같은 걸 좀 짐작하는 사람은 어, 상식적으로 다 아는 겁니다. 그게 이제 스핀이라 하는 것이 이, 있어서 말이지. 있어서 어, 어, 무신 웃든지 입자든지 간에 말이요. 스핀 저게 그 내용을 전부 다 가지고 스핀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는 말이야. 하고 있으니까는 하나 또 안 움직이는 거 활동 안 하는 건 없다 이 말이라요. 없다 이런데, 그러면은 말이야. 암만 운동을 하고 있더라 해도 운동을 하고 있더라 해도 이것은 언제든지 물질에 그치지 말이지. 정신적이라 할 수는 없는 거 아이가. 그것도 당연한 말이지. 당연한 말인데 요새 이제 이론 물리학에서 말이야. 일반적으로 공통된 음, 주장인데 어떻게 주장하냐면 말이야. 그 입자도 말이야. 원자, 입자 그것도 전부 다 말이야. 자유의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자유의사를 가지고 있어요. 자유의사. 자유의사를 가졌다. 이것이 결국만 되면은 정신활동을 가, 하고 있다 이 말이거든. 그래서 아까 그 식물 말이야. 동식물에서 어, 각 세포로 조직된 그 세포 핵에 말이지. 핵산이 있어 전부 다 정신활동을 하고 있듯이 말이지. 하고 있듯이 하고 있듯이 이 각 그 입자 말이야. 입자 내에서도 모든 것이 다 운동을 하고 있는데 그 운동하고 있는데 그, 그 내용은 말이지. 전부 다 자유의사를 가졌다. 그 이론 물리학에서 다 학자들이 그렇다 주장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런 것을 보면은 말이지. 어찌 되냐 하면은 말이야. 이것을 물질이라고 물질이라 해도 안 되고 물질이 물질 아니다 말이야. 말짱 다 저 광물, 동물까, 저 광물까지 말이지. 전부 다 운동을 하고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지금 내가 말하는 것은 말이야. 시간을 갖다가 백억 분지 일로 따개고 말이지. 백억 분지 일 밀리미터로 따개고 공간을 갖다가 말이야. 백억 분지 일 밀리미터를 따간다는 말이야. 참 극미세한 데서 하는 소리예요. 극미세한데. 예? 보통 우리가 뭐 인식하고 상상할 수 있는 하는 게 아닙니다. 이 현대 과학이라는 것, 물리학이라는 것은 시간을 갖다가 백억 분지 일 밀리미터라. 일 밀리미터라는 것도 조그만한데 말이야. 그걸 백억 분지 일로 우찐 저기 분해를 해보면 어찌 되겠어? 어? 그러고 공간을 갖다가 백억 분지 일 밀리미터로 말이지 따겐다는 말이지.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 아주 참 극미세한 데서 지금 하는 소리들인데 말이야. 예? 전부 다 무슨 광물이든지 간에 스핀을 가진지 아니한 게 신고 그 스핀 가진 그 내용은 자유의사를 가지고 있더라. 지금 이렇게 나온 거. 그렇게 되면 이것을 갖다가 물질이라 해야 되는지 정신이라 해야 되는지 말이야. 물질이라 해도 안 되고 어, 또 정신이라 해도 안 된단 말이야. 그런 동시에 말이지. 예, 이것이 즉 정신이고 물질이다. 그러면 우리 이제 중도 공식에도 이게 서로 상통이 된다 이 말입니다. 돼요. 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말이야. 요새 지금 자꾸 자꾸 이제 과학이 발달돼서 말이야. 발달돼서 그 우리 이제 그 불교에 말이야. 가깝게 자꾸 옵니다. 가깝게 자꾸 오기 때문에 말이지. 예, 대개 이제 보면은 좀 생겨 있는 사람들은 말이야. 보통 딴 종교들은 말이지. 과학이 발달되는 동시에 그 근본이 말이지. 전부 파괴해야 되는데, 우리 불교만은 말이야. 부처님이 어떻게 참 짚어보았든지 간에 말이지. 봤든지 간에 과학이 발달된 수록 말이지. 더 직면이 되고 더 빛이 난다고 대개 이리 다 찬탄을 많이 합니다. 요건 이만 정도로 해놓고요. 그러면은 말이지. 예, 그러면은 불생불멸을 갖다가 근본으로 삼는 말이야. 백억세계 백억이라. 이것이 정신도 아닌 물질 아닌 동시에 정신이 물질이더라. 아, 이런 이제 물심이 완전히 통하고 색공이 통하는 말이지. 이래서 여기에서 말이지 무진연기가 벌어진단 말이야. 서로 의지 의지 서로 의지가 있고 그것을 우리가 만들면은 중도연기라 하기도 하고 진연기라 하도 연기 자체를 갖다 진여라 하는 것이니까 진여가 뭐 땀 물기 홍매를 따지 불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걸 우리 상주법계라 하더라. 이래 되면은 당연히 또 어떤 계단에 봉착하게 되냐 하면은 말이야. 하게 되면은 말이야. 하면 되면은 그만 물체 자체 미시한데 그거는 그만두고 말이야. 동물이니 식물이니 말이지 광물이니 보면 다 특징이 따로 있는데 딱 따로 있는데 이 동물이라 하는 건 보면 정신활동을 하고 아니나. 그러니까 인간이라 하는 건 가장 웃긴 정신활동이 발달대가 있는데 말이야. 발달대가 있는데 이 정신활동이란 이것도 말이지 그 공식에 불생불멸이라는 말이야. 그 공식에 완전히 해당이 돼야 안 되는 이야기래요. 만약에 해당이 안 되면은 말이지 부처님 근본 공식이 그것도 뭐 결례미 생긴다고 말이야. 부처님 말씀 언제니 일체의 불생이고 일체의 불멸 이렇게 했지 말이야. 일부분적으로 불생불멸을 서로 나눴거든. 안 했으니 마침 모든 방면에 다 이제 해당이 돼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물질적인 면에도 이걸 갖다가 이제 객관적인 이 저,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서 설명했는데 그러면 자동적으로 어찌 되냐면은 말이야, 사람이 살아서는 정신이라 하는데, 정신이라 하는데 죽으면 영혼이라 한다고 말이야. 영혼이라 하는데 영혼도 불멸이 돼야 된다고 말이야. 불멸이 돼야 되지. 만약 영혼이 멸해빈다 이렇게 되면은 말이야, 모든 것이 다 불생불멸이라는데 완전히 막 저촉이 돼빕니다. 위배가 돼비로 말아비래요. 말아비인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게 대개 이제 근래까지는 불교를 갖다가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도 어떤 생각을 가지냐면 말이야, 영혼이란 건 이걸 증명할 수 없으니까 말이야. 이거 거짓말이야. 아, 부처님이 이 권선징악하기 위한 방편설로 말씀하신 것이지 말이야. 절대로 이것이 실진 아니다. 대 이렇게 이제 큰 학자들도 주장을 해놨습니다. 주장을 해놨는데 요새 이제 이게 이제 그 실험 심리학, 실험 심리학이 자꾸 자꾸 깊이 이제 발달되는 동시에 말이에요. 동시에 영혼이 말이요, 이 육체를 갖다가 벗, 떠나서 말이야. 육체에 있으면서 육체를 떠나서 완전히 독립체로서 말이야, 예, 존재한다는 거, 멸하지 아니한다는 거, 이것을 갖다가 어, 막 거의 확증이라 할 마치 말이지, 이런 증거를 갖다 말짱 지금 잡고 있습니다. 잡고 있는데, 그게 이제 한 가지 이제 예를 들어 말하자면은 말이야, 예, 이제 요새 물리학자를 보면은 말이지, 이제 에너지, 에너지를 하는데, 에너지, 에너지를 하는데, 그게 정신 하는 것도 일종 활동력이다. 그러면 그걸 또 정신 에너지라 해야 안 되느냐? 그 정신 에너지라 하면 뭐 정신 에너지라 하니 말라 하면 좋은데, 정신 에너지라 해야 되는데 말이야. 그 정신 에너지라 하는 이것이 말이지, 예, 정신이라 하는 것이 확실히 딴 에너지와 같은 말이야, 예, 멸하지 아니한다는 그런 보장을 받으려면 말이야, 딴 에너지와 같은 활동 능력이 있어야 안 되느냐. 그것도 이제 당연한 소리지. 소리인데, 딴 에너지는 뭐 말짱 다 반응 일바신데, 객관 반응 일바신데 말이야. 반응 일바신데 정신 에너지도 객관 반응 일바시 안 되느냐. 이리 나옵니다. 그러면 객관 반응이라 하면 예를 들면 정신이랑 에너지, 저게, 에너지란 건 말이야. 지 혼자만 어떤지 쓰고 지 혼자만 아는 게지 말이야. 옆에 사람 모르는 게거든. 모르는 게 있는 말이야. 어째서 그 객관 반응 일바신다 할 수 있나? 만약 말이지 이것이 객관 반응 일바신다 하면 말이야, 내가 정신 활동하는 걸 갖다가 옆에 사람이 알아야 되고, 옆에 사람 정신 활동하는 걸 내가 알고 말이야, 어? 이것을 갖다가 어떠한 방법을 쓰니 물질에서도 적용을 시켜야 되고, 반응을 갖다가 적용시켜야 되지, 그냥 지 혼자만 이렇게 생각하고 지 혼자만 알아서 객관 반응을 할 수 없다. 아, 이렇게 이제 또 주장이 됩니다. 주장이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연구해 본 결과 어찌 되냐면 확실히 말이야, 정신 에너지라는 것이 객관 반응을 일바신다는 것이 이제 증명이 됐어요. 증명이 되는데 한 가지 예를 들어 말하자면 말이야, 예? 보통 이 동물에도 사람은 고사하고 동물에도 어, 이 정, 정신력이 말이야, 객관 반응 일바십니다. 이 실험 심리학자들이 이제 아주 좀 깊이 들어간 사람들은 말이야, 어찌 하냐면은 최면술 같은 걸 가지고 말이야, 예, 가축 같은 거, 즉 말하자면 고양이나 토끼 이런 걸 갖다 말짱 최면술을 다 걸을 수 있어요.